양심에 따라 숨김과 보탬 없이 사실 그대로 말하고 만약 거짓말이 있으면 위증의 벌을 받기로 맹세합니다. 노승일. 자, 국회 경호관은 노성일 어, 정인 좌석을 앞에 조육 정인 옆 좌석으로 이렇게 이동 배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 머리식다가 가슴 자락이에요. 자, 장정은 의원 신문을 계속해 주십시오. 자, 노승일 증인. 방금 얘기했던 우병우 증인과 네. 최순실과의 관계에 대해서 들은 바, 아는 바대로 진술해 주시겠습니까? 최신주가 이거 그 관계 있는 시가 들은 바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좀 좀 전에 그 손혜원님께 이님의지의에대답이 예, 예. 그 예. 말씀해 주시죠. 차은택의 법적 졸업자가 김기동이고 김기동을 그렇죠. 소개시켜준 사람이 우병수석이라는 말은 들었습니다. 누구한테 들었습니까? 고영태한테 들었습니다. 고영태로부터 차은택의 법적 졸업자가 김기동인데 네네. 그 김기동을 소개시준 사람이 우병우다. 네네. 그 다시 응. 고영태도 어이성한 미래재단 사무총장과 많은 대화를 나누면서 그렇게 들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우병우와 최순실은 잘 안다라고 볼수 있겠네요? 그렇다고 볼수 있습니다. 자 우병우 증인 방금 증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말이 안됩니까? 말이 안됩니까? 하나씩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니 잠깐만요 말이 안됩니까? 아니 최순실과 모릅니까? 모릅니다. 김기동을 차은택에 소개시켜 줄 있습니까? 소개시켜 준적 없습니다. 없습니까? 전혀 두분 중에 한 분은 위증을 하는 겁니다. 예. 노승일 여성... 씨가 저 증인이고 우병우 씨도 증인입니다. 차은택 씨든 김기동 씨든 여기서 불러서 확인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김기동과 차은택을 다시 증인으로 신청하겠고요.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됩니다. 아들 출산 어디서 했습니까? 예, 순천의 병원에서 했습니다. 누구 주치의가였습니까? 그 애를 받아 준 분은 이임순 씨입님 이임순 씨죠. 네. 이임순 씨가 정유라 애를 받아 준거 아시죠? 언론에서 봤습니다. 그러면 이임순, 김장자 장모, 최순실 이세 분은 친하게 지낸다는 걸 알고 있습니까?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사실이 아닙니까? 예. 그럼 김장자 장모와 최순실과 이임순이 모른다는 겁니까? 아니, 이임순 씨는 그러니까. 김장자 장모를 잘 안다라고 증명님만 아는 거죠. 자그러면기흥 골프장에서 아는 사람을 다할 수는 없는 거죠게. 그러면 이 사건이 터진 다음에 장목에 여쭤보지도 않았습니까? 최순실을 아냐고 물어보지도 않았어요? 네, 물어봤습니다. 기장자 장모에서는최순실 전혀 모른다는 겁니까? 예. 골프도 안 쳤다는 겁니까? 골프도 안 쳤다고 합니다. 그런데 예. 어떻게 최순실 차명소 회사 TRC가 기영컨트리클럽에 커피 원두를 판매하고 또. 기영컨츄리클럽이 조앤록CNC로부터 원두를 구입하고 이렇게 김장자 장모와 이, <laughs> 이 최순실 간에 이렇게 기업 간에 거래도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장모와 최순실이 모른다고 얘기를 할수 있습니까? 또 이임순이라는 사람이 중간에 있습니다. 이임순은 정유라 최순실의 가족 주치입니다이인강를 놓고 봤을 때 우병우증이 우리 국민이 상식적으로 납득이 되겠습니까? 이 말이 최순실을 모른다는 얘기가? 의원님 일단 저는 최순실을 모르고요. 지금 말씀하신 건 전부 우리 장모님 관계된 겁니다. 그러니까 골프장, 장모님이 장모님과 관계됐는데 골프장 장모, 자, 하고 뭐, 예. 아, 장모, 장모하고 최순실도 모른다면서요? 그장모께 제가 여쭤봤습니다. 그러니까 장모가 모른다고 서어요 그리고 아이 이, 이 부분은 분명히 예. 제가 이거는 끝까지 예. 끝까지 추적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예. 그다음에 김기춘 실장이 청문회 당시에 제가 속기로 예. 찾았습니다. 예. 우병우가 예. 민정수석이 된 배경에는 예. 자신이 간여한바 없고 박근혜 대통령이 직접 자신에게 추천하여 자신은 대면 검증만 했다. 그런데 오늘 우병우 정의는 자신이 민정수석이 될 당시 당, 자신은 박근혜 대통령을 알지 못했고, 김비춘 비서실장이 직접 추천한 걸 알고 있다. 이렇게 증언했죠. 증언이 청문대치 됩니다. 아니요. 민정 비서관과 민정 수석이 지금 혼동되신 것 같은데요. 예. 네, 말씀하세요. 뭐 구분해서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민정, 말씀하세요. 민정 비서관 될 때는 제가 김비춘 실장님으로부터 뭐 일종의 면접 같은 걸 보면서 민정 비서관이 될 생각이 있느냐, 그 자리를 수락할 생각이 있느냐, 이렇게 해서 제가 한다고 했고요. 지금 지금 그냥 우병호 주인은 우병호 주이는 굉장히 교묘합니다. 오전에 제가 저와 다 질의 답변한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네. 뭐라 그랬냐면 4월에 했던 김종차관에 대한 내사 보고를 받은 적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뭐라 그러신 줄 알아요? 저는 4월에 민정비서관이 아닙니다. 라고 마치 김종차관의 내사 사실을 보고받지 않는다는 식으로 애매모호하게 또 피해갑니다. 그 다음에 4월 말에 조사된 내용을 5월 12일 보고받은 게 있습니까? 그러니까 그제서야 받았습니다. 그렇죠. 게임합니까? 제가 4월 말에 김정차관에 대한 내사 보고받은 게 있습니까? 라고 하면 보고받은 게 있습니다. 바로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그때는 비서관이 아니니까요. 그런 식의 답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받아서 어떻게 했습니까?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네. 저는 저 비서관이니까 홍경식 수석에 보고하고 홍경식 수석은 교문 수석에 말해서 경고된 거로 알고 있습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김종차관 내사 이후에 김종차관을 어떻게 했다는 건 분명히 알고 있는 겁니다. 알고 있죠. 경고했죠. 그렇게 조치했다고 경고했죠. 어? 그런데 경고를... 제가 경고했습니까? 다시 물어봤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들어보세요. 속기록이 있습니다. 경고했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그냥 비서관이니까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최종 경고는 경고. 제가요. 해야 들어보세요. 건데 들어보세요. 제가 해봤던 얘기입니다. 제가 경고했다라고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속기록에 왜 위증하십니까? 제가 문체부에 지금 알아봤습니다. 김종차관이 이 일로 경고받은 게 없답니다. 경고받은 거 누구한테 들었습니까? 민정수석이 겸원수석한테 경고를 조치를 하라고 통보를 했고, 그러면 통보를 했습니까? 겸원수석이 통보한 걸로 압니다. 그러면 아. 겸원수석이 직접 실제로 그러면 김종차관한테 경고했는지까지는, 그까지는 민정 비서관으로서 확인하지 않았다는 말씀입니다. 그게. 확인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경고를 했습니다. 단정적으로 얘기를 합니까? 민정 그러니까 당시 홍경 수석께서 경접백를한 걸로 안다고 했습니다. 그게 나가고 전부 다 지금 위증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차은택 관련돼가지고 접촉이나 내사한 적없다 그랬죠. 예. KT와 현대그룹 포스코의 증언입니다잘 들어보세요. 민정수석실은 이미 문체부사나 고위직 인사에 입김을 차선택이 행탈하던 의혹에 관련해서 문체부를 통해 확인했다. 우병우 민정수석의 관계자들은 아프리카 픽서스나 모스, 모스코스 등차 씨가 이끄던 회사의 대기업 및 정부 부처 일감 수준 문제에 대한 증언과 자료를 수집해 복수의 대기업에서 구체적 자료까지 확보한 것으로 알고 있다. 그래서 이 기업들이 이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꿈을 찾았다라는 증언이 있습니다. 예상 안 했습니까? 저는 내내 네, 사나 감찰한 적 없습니다. 기업들이 거짓말하고 있는 겁니그 부분은 제가 어, 제가 말할수쓰쓰드렸은 부분이 아닙니다. 예, 네, 장준원 네, 보충질의에서 어 계속 밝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관계된 겁니다. 아, 그 그러니까 장모님이 장모님과 관계가 됐는데 장모 장, 하고 뭐 예. 아, 장모 장모하고 최순실도 모른다면서요? 그 장모께 제가 여쭤봤습니다. 그러니까 장모가 모른다고면어요 예. 그리고 이, 아까 이, 다, 이 부분은 예. 분명히 제가 이거는 끝까지, 예. 끝까지 추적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예. 그 다음에 김기춘 실장이 청문회 당시에 제가 속기로 예. 찾았습니다. 예. 우병우가 예. 민정수석이 된 배경에는 예. 자신이 간여한바 없고 박근혜 대통령이 직접 자신에게 추천하여 자신은 대면 검증만 했다. 그런데 오늘 우병우 정의는 자신이 민정수석이 될 당시 당, 자신은 박근혜 대통령을 알지 못했고, 김비춘 비서실장이 직접 추천한 걸 알고 있다. 이렇게 증언했죠. 증언이 정문됐을 때입니다. 아니요. 민정 비서관과 민정 수석이 지금 혼동되신 것 같은데요. 예. 말씀하세요. 구분해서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민정, 아, 말씀하세요. 민정 비서관 될 때는 제가 김비춘 실장님으로부터 뭐 일종의 면접 같은 걸 보면서 민정 비서관이 될 생각이 있느냐, 그 자리를 수락할 생각이 있느냐, 이렇게 해서 제가 한다고 했고요. 지금, 지금 우병우우병우 주의는 굉장히 교묘합니다 오전에 제가 저와 다, 질의 답변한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네. 뭐라 그랬냐면, 4월에 했던 김종차관에 대한 내사. 양심에 따라 숨긴과 보탬 없이 사실 그대로 말하고, 만약 거짓말이 있으면 위증의 벌을 받기로 맹세합니다. 노승길. 자, 국회 경영관은 노성일 어 정인 좌석을 앞에 조욕 정인 옆좌석으로 이렇게 이동 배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머리가 잡아 는 자장정은 의원 신문을 계속 해주십시오. 자 노승일 증인, 방금 얘기했던 우병우 증인과 네. 최순실과의 관계에 대해서 네. 들은 바 아는 바대로 진술해 주시겠습니까? 최순실과의 관계는 제가 들은 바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좀 전에 그 손혜원님 기님의 예, 예. 지리의 대 보고를 그, 예. 뭐, 대... 받은 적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뭐라 그러신 줄 알아요? 저는 4월에 민정비서관이 아닙니다 라고 마치 김종차관의 내사 사실을 보고받지 않는다는 식으로 애매모호하게 또 피해갑니다 그 다음에 4월 말에 조사된 내용을 5월 취 이후 보고받은 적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그제서야 받았습니다 저하고 게임합니까 제가 4월 말에 김종차관에 대한 내사 보고받은 적이 있습니까 라고 하면 보고받은 적이 있습니다 바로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그때는 비서관이 아니니까요 그런 식의 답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받아서 어떻게 했습니까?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저 비서관이니까 홍경식 수석에 보고하고 홍경식 수석은 교문수석에 말해서 경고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김종차관 내사 이후에 김종차관에 어떻게 했다는 걸 분명히 알고 있는 겁니다. 알고 있죠. 경고했죠. 조치했다고 경고했죠. 오... 그런데 경고요? 제가 경고했습니까? 다시 물어봤습니다. 아니요. 그러니까 들어보세요. 속기록이 있습니다. 경고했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그냥 비서관이니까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최종 경고는 경고 제가 들어 보세요. 들어 보세요. 그 제가 해봤던 얘기입니다. 제가 경고했다라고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속기록에. 왜위증하십니까 제가 문체부지 금 알아봤습니다. 김종차관이 이 일로 경고받은 적이 없답니다. 경고받은 거누한테 들었습니까? 민정수석이 겸원수석한테 경고를 조치를 하라고 통보를 했고 통보를 그러면 변무 수석이 통보한 걸로 압니다. 그러면 변무 수석 병원수석... 말씀해 주시죠. 네. 어... 차은택의 차은택의 법적 조력자가 김기동이고 김기동을 그렇죠. 소개시켜 준 사람이 우병수석이라는 말은 들었습니다. 누구한테 들었습니까? 어... 고영태한테 들었습니다. 고영태로부터 차은택의 법적 조력자가 김기동인데 네네. 그 김기동을 소개시켜 준 사람이 우병우다. 네네 그다 네. 고영태도. 어, 이성한 미르재단 사무총장 사무총장과 많은 대화를 나누면서 그렇게 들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우병우와 최순실은 잘 안다라고 볼수 있겠네요. 그렇다고 볼수 있습니다. 자, 우병우 증인 방금 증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말이 안 됩니까? 말이 안 됩니까? 하나씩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니 잠깐만요. 말이 안 됩니까? 네, 저는... 아니 최순실과 모릅니까? 모릅니다. 김기동을 차은택에 소개시킨 적 있습니까? 소개시켜 준적 없습니다. 없습니까? 전혀 두 없습니다. 두분 중에 한 분은 위증을 하는 겁니다. 예. 노승일 여성... 씨가 증인이고, 음... 우병우 씨도 증인입니다. 차은택 씨든 김기동 씨든 여기서 불러서 확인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김기동과 차은택을 다시 증인으로 신청하겠고요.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됩니다. 아들 출산 어디서 했습니까? 예, 순천의 병원에서 했습니다. 누구 주치가였습니까? 의 그 애를 받아 준 분은 이임순 씨. 이임순 씨죠. 네. 이임순 씨가 정유라 애를 받아 준거 아시죠? 언론에서 봤습니다. 그러면 네. 이임순, 김장자 장모, 최순실 이세 분은 친하게 지낸다는 걸 알고 있습니까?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사실이 아닙니까? 예. 그럼 김장자 장모와 최순실과 이임순이 모른다는 겁니까? 아, 이임순 씨는 그러니까. 김장자 장모를 잘 안다라고 증언님만 아는 왔습니까? 거죠. 자그러면 기영 골프장에서 아는 사람을 다할 수는 없는 거죠게. 그러면 이 사건이 터진 다음에 장목께 여쭤보지도 않았습니까? 최순실을 아냐고 물어보지도 않았어요? 네, 물어봤습니다. 최모다고최순실 전혀, 전혀 모른다는 겁니까? 예. 골프도 안 쳤다는 겁니까? 골프도 안 쳤다고 합니다. 그런데 예. 어떻게 최순실 차명소 회사 TRC가 기영 컨츄리 클럽에 커피 원두를 판매하고 또 기영 컨츄리 클럽이 조앤록 cnc로부터 원두를 구입하고 이렇게 김장자 장모와 이이 이 최순실 간에 이렇게 기업 간에 거래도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장모와 최순실이 모른다고 얘기를 할수 있습니까? 또 이임순이라는 사람이 중간에 있습니다. 이임순은 정유라 최순실의 가족 주치입니다이 인강내를 놓고 봤을 때 우병우증이 우리 국민의 상식적으로 압득이 되겠습니까? 이 말이 최순실을 모른다는 얘기가? 의원님 일단 저는 최순실 씨 모르고요. 지금 말씀하신 건 전부 우리 장모님과